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천이백삼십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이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임인년 계묘월 갑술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 갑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 일간 갑목 일간이 되겠고요. 갑목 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묘월의 갑목이 되겠습니다. 자, 묘월의 갑목이 태어나게 되면 어떻게 사주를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일간을 먼저 알아야겠죠. 일간, 갑이라고 하는 일간이 될 것이고요. 갑이라고 하는 것, 오행이라고 하는 것, 즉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것으로서 구분하게 되면 갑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 갑은 갑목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나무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무라고 하는 것은 어, 쉽게 말하면 풀도 나무가 될 수가 있겠고 큰 나무도 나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나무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금하고 목하고는 좀 약간 상대되는 개념이죠. 금은 좀 묵직하면서 단단한 그런 특징은 갑목하고 같지만 <clears throat> 경금, 금이라고 하는 것은 좀 차가운 어떤 냉정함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목이라고 하는 어, 것은 좀 따뜻하고 온화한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목이라고 하는 것은 어, 화를 생하는 역할을 하고요. 금이라고 하는 것은 뭘 생합니까? 수를 생하는 역할을 하죠. 목은 뜨거운 열기를 생해주기 때문에 나무는 나무는 태우면 어, 불을 만들 수 있지만은 금이라고 하는 것은 어, 태울 수가 없고요. 그냥 금이 많아지게 되면 한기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됩니다. 그래서 금과 목은 어, 오행 중에서도 서로 상대되는, 상반되는 그런 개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은 숙살지기라고 해서 조금 오싹한 그런 어, 한기가 느껴진다라고 하면, 목이라고 하는 것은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 것이고요. 목을 대표하는 계절은 바로 봄이 되겠습니다. 봄. 그래서 인묘진월 같은 경우가 봄에 해당이 되고, 그래서 인묘진월은 따뜻하고 온화한 그런 기후가 특징이죠. 이 따뜻한 온화한 기후 때 나무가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어, 인묘진월을 갖다가 오행으로 보, 보면은 목이 왕한 계절로 이렇게 보, 보, 표현하는 것이고, 이 목을 갖다가 다시 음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어, 양목과 음목으로 구분하게 되는데, 갑목은 그래서 양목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목이 있다라고 하는 뜻, 반대로 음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음목은 내일 공부하게 되는 을목을 바로 똑같은 나무이지만 얘는 음에 해당되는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음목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양목과 음목 같은 목인데 뭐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라고 볼 수 있지만, 목이라고 하는 것, 나무, 나무라고 하는 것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큰 나무가 있고요, 작은 나무가 있고, 그 다음에 곧은 나무가 있고, 휘어져 있는 나무가 있고, 여러 가지 특징이 있죠. 양목이라고 하는 특징은 뭐냐면 곧고 곧고 단단한 나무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큰 나무 같은 것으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감, 양목인 갑목은 대림목이라고 해서 대림목이라고 해서 큰 대자, 숲을 임자, 나무 목자. 그래서 큰 숲을 이루는 큰 나무를 말하는 겁니다. 소나무라든가 은행나무라든가 전나무라든가 편백나무 같이 곧고 단단하고 아름드리 큰 나무를 어, 갑목이라고 해서 대리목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고요. 을목인 을목은 그, 그와 달리 양유목이라고도 하죠. 양유목, 잘 휘어지는, 낭창낭창 잘 휘어지는 그런 나무로 라고 해서 양유목이고요. 그 다음에 넝쿨식물 같은 것들도 다 음, 어, 을목, 을목인 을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칡넝쿨이라든가 다래넝쿨이라든가 호박넝쿨 같은 거 잘 휘어지죠. 갑목은 곧으면서 잘 휘어지지 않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을목은 잘 휘어집니다. 그래서 어, 이 소부화에서 말하는 참나무와 갈대에서 이 그 갈대가 을목으로 비유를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어, 참나무라고 하는 것은 어, 갑목으로 이렇게 비유해 볼 수가 있죠. 참나무는 곧고 단단한 나무이기 때문에 잘 휘어지지 않죠. 갈대는 상대적으로 풀과 같아서 바람이 불면 바람에 따라서 잘 휘어지게 되죠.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어, 갑목일간들이 강할 것 같지만 오히려 큰 시련이 닥칠 때는 갑목은 부러지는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 시류를 잘 읽고 시류에 잘 대처하는 것은 오히려 단단한 갑목이 아니라 부드러운 을목이다라고 해서 갑목보다 을목이 생활력이라든가 자생력이 더 강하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양목인 갑목하고 을목인 을목하고 그 용도로 봤을 때 갑목은 단단하고 곧고 큰 나무이기 때문에 원래 재목으로 쓰는 것이 갑목의 용도라고 해서 동량지목으로 쓴다라고 하는 것이 갑목의 특징이고요. 을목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갈대라든가 화초라든가 넝쿨식물처럼 잘 휘어지고 부드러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을목을 가지고 재목으로 쓴다라고 하는 것은 어, 말이 되지 않죠. 그래서 을목은 꽃을 피우는 화초로서 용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목이라 하더라도 재목으로 쓸 때 경금을 어떻게 배합할 것이냐, 그 큰 나무를 갖다가 재목으로 쓰기 위해서는 경금이라고 하는 것과 정화라고 하는 것으로서 배합한다. 즉 경금은 마치 도끼와 같은 것이고 정화는 그 도끼를 단련하는 숫돌과 같은 것이다, 불과 같은 것이다 라고 해서 갑목의 재목으로서의 용도, 동량 지목으로서의 용도가 있는 경우에는 경금정화를 쓰고요. 을목 같은 경우는 화초로 쓰기 때문에 금을 쓰지 않고 병화와 어, 계수로서 배합을 한다. 한 가지 근데 중요한 사실, 자, 갑목이 항상 사시사철 동량지목으로 쓰는 것이 아니고요. 이건 이제 동량지목으로 쓸 때는 추동절의 갑목은 동량지목으로 쓰는 것이 기본적으로 맞지만은 춘하절이 있습니다. 봄이라든가 여름의 나무는 생목으로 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목이 너무 왕하게 되면 경금을 쓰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지만은 어, 춘하절의 갑목은 꽃을 피우는 용도로서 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밖에 묘월이잖아요. 밖에 나무를 보게 되면 작은 풀들도 있지만 꽃을 피우는 큰 나무도 있고요. 또 꽃을 피우지 않는 나무라 하더라도 봄에는 그 나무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 어, 물을 빨아들이고 영양분을 빨아들여서 잎 새싹을 틔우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금을 쓴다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나무를 베어버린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도 볼 수 있지만, 어, 나무가 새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려고 하는데 서리가 내, 내리거나 눈이 와서 한파가 몰아닥치게 되면은 꽃, 어, 피웠던 꽃과, 어, 새싹이 다 얼어 죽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어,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춘하절의 갑목은 비록 양목인 갑목이라 하더라도 이때는, 이때는 을목과 같이, 을목과 같이 생목으로 봐서 금을 쓰기보다는 뭘 쓴다? 병화와 계수를 이렇게 아울러서 쓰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을목은 뭐, 을목이 예를 들어서 가을 겨울에 태어났다고 해서 을목을 재목으로 쓰진 않습니다. 을목은 오로지 오로지 화초는 꽃을 피우는 용도이고요. 갑목은 춘하절이냐 추동절이냐에 따라서 성, 생목으로 볼 것이냐, 생목은 자라나는 나무고요. 성목은 다 자란 나무를 말하죠. 성목일 때는 베어서 작벌해서 동량지목으로 쓰지만 생목 자라나는 나무는 어, 경금 정화를 쓰는 것이 아니라 병화계수를 쓴다라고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갑목 일간이 태어난 월령 묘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묘월은 춘절이죠. 춘절. 춘절이라고 하니까 좀 엇갈, 그, 생소하죠. 그냥 쉽게 말하면 봄이고요. 어, 봄 중에서도 묘월 같은 경우는 중춘이라고 해서 가장 봄의 기운이 완연한 그런 느낌이 드는 계절이죠. 인월은 봄이지만 겨울에서 넘어, 넘어서 겨울에 기운이 남아있고요. 진월은 봄이라 하더라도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바로 여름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봄을 대표하는 계절은 역시 중춘인 묘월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 이 중춘, 어, 봄의 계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가 왕하다? 목이 왕한 목왕절이죠. 묘월은 특히나 묘월은 목의 뭐죠? 여기 목의 제왕지가 된 제왕지. 그래서 가장 목의 기운이 왕성하다. 바로 이 묘월이 되는 것이고요. 인월도 목이 왕하지만 인월은 인관지, 묘월은 제왕지. 그래서 인묘월이 같이 목이 왕하지만 여기서 하나 어떤 어, 어, 어디가 더 목이 왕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는 역시 묘월이 가장 목이 왕하다. 그래서 갑목일간이라든가 아니면 을목일간, 갑을목일간들이 인월이라든가 어, 묘월에 태어나게 되면 일간이 신왕 사주가 되는 것이죠. 대체적으로 용신을 치용하는 경우 신왕하다라고 하면 관사를 치용해서 왕한 일간을 갖다가 억제하는 것이 기본적인 용신 치용법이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니고요. 왕자의 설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왕자의 설, 왕자의 설이라고 하는 것은 왕한 신은 물론 관성을 쓸 수도 있지만 왕한 신은 식상을 써서 식상을 써서 왕한 기운을 갖다가 설기순세하는 것도 용신을 치용하는 방법인데, 이것은 일간에 따라서 관성을 치용하는 것이 좋은 경우도 있고요. 일간에 따라서 식상을 쓰는 것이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갑목이 춘하절에 태어났을 때는 뭐다? 특히 춘절에 태어났을 때는 목 자체가 왕에서 왕신, 신왕한 사주가 되는데, 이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춘불용금이라고 하죠. 봄의 나무는 뭘 쓰지 않는다? 금을 쓰지 않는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춘절에 나무는 생목으로 보기 때문에 성장하는 나무, 잎사귀를 틔우고 꽃을 피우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금을 쓰게 되면은 마치 마치 서리가 내리고 눈이 내려서 어, 피웠던 어, 새싹과 꽃이 얼어 죽는 것과 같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묘월의 갑목, 인월의 갑목은 일간 자체가 왕하다 하더라도 뭘 쓰지 않는다? 관사를 쓰지 않고 오히려 식상인 화를 치용해서, 화를 치용해서 따뜻하게 해주어야지만 갑목이 새싹을 그리고 꽃을 아름답게 피울 수 있다. 지금 밖에 나가, 나가 보시면 일찍 핀 것들은 꽃을 벌써 피운 것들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화꽃은 벌써 피었고요. 그 다음에 철쭉도 좀 햇볕이 잘 드는 곳에는, 지금 서울인데, 제가 사는 곳이 서울인데 벌써 철쭉이 한두 개씩 핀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봄의 나무는 그렇게 꽃을 피다. 뭐 선생님 철쭉은 을목 아닌가요? 그러면 저 목련이라든가 벚꽃 같은 것도 있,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도 봄의 나무는 그런 식으로 어, 성장을 하는 생목이다라고 하는 것을 꼭 명심해 두시고요. 그래서 묘월의 갑목은 일단은 화라고 하는 것을 치용하죠. 병화라고 하는 것을 치용하고, 그 다음에 계수라고 하는 것을 치용해서 계수로는 갑목의 뿌리를 배양하죠. 즉 봄의 나무는 왕하, 왕하, 왕하니까 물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봄의 나무는 왕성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물을 더 많이 필요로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 자연의 이치인 것이죠. 왕하니까 인성이 필요 없다가 아니라 그거는 이제 육친논상기야, 왕신은 다시 생할 필요 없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봄의 나무는 그만큼 활동을 하죠. 애기들, 학생들, 고등학생들 굉장히 건장하고 큽니다. 그러면 얘네들 다 컸다고 밥 안 줍니까? 오히려 얘네들 더 많이 먹습니다. 왜냐면 그만큼 신체, 신진대사가 활, 활발한 그런 시절이 있고, 이때 많이 먹어야 애들이 뼈도 튼튼해지고 키도 듬뿍듬뿍 클 수 있죠. 근데 한창 클 때 못 먹으면 어, 키도 안 크고 힘도 없고 뭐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묘월에 갑목이 태어났을 때 일간왕에서 수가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물을 주어야지만 나무가 꽃과 어, 잎을 실하게 틔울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또 병화로 따뜻하게 해 주어야 된다. 그래서 어, 정리하면 묘월의 갑목, 병화 계수로서 병화 갑목이 꽃과 어, 이파리, 새싹을 틔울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갑목 일간이 묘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일단 격국이라고 하는 거 살펴보게 되면은, 자, 갑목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양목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월지에 있는 묘목은 음목이 되죠. 그래서 양목이 음목을 보게 되면 이거는 겁재가 되는데, 그래서 이걸 겁재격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양간이 월지에서 제왕을 보게 되면, 제가 묘는 목의 제왕이라고 했죠. 양목이 월지에서 제왕을 보게 되면 이거를 양인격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건로격이 됐든 양인격이 됐든 건로격, 양인격, 즉 갑목이 인월에 태어나게 되면 건록격, 갑목이 묘월에 태어나게 되면 양인격이 되는데, 이렇게 건록격, 양인격이 되면 월령에 내가 통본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주? 신왕사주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왕사주 관살을 채용하는 것이 기본적인 사주 배합법이다 하더라도 일간의 특성에 따라서 관성보다는 식상으로 설계하는 것이 좋은 경우도 있다라고 했는데, 그것이 바로 목이 목일간, 갑목일간이라든가 을목일간이 인묘월에 태어났을 때는 일간이 신왕하지만 그때는 식상인 화를 봐서 따뜻하게 해주고 계수로서 목의 뿌리를 배양해 주어야지만 목이 더 영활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왕자의 억이 아니라 이때는 왕자의 설, 왕, 왕한신은 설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병화와 계수로서 배합하는 것이 기본적인 사주 배합법인데, 어, 연지를 보게 되면 이렇게 인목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갑목이 묘월에 태어나서 일간이 왕한데 다시 인목을 받기 때문에 일간은 더욱더욱 왕해지죠. 이런 경우에는 부득이 경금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죠? 봄에 나무라 하더라도 어, 줄기라든가 이런 것이 너무 많게 되면은 봄에 꽃이 너무, 어, 예를 들어서 사과나무라든가 배나무라든가 이런 것들이 꽃을 피우는데 너무 많이 꽃을 피우게 되면 적당 부분 떼어내서 솎아주는 것도 필요하죠. 이때는 금을 쓰, 그거는 어, 서리가 내린다라기보다는 필요 이상의, 필요 이상의 그런 어, 이파리라든가 이걸 좀 솎아주는 개, 개념으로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일단 염두에 두시고, 어, 그러면 선생님 그럼 경금을 쓰라는 얘기입니까? 화를 쓰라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면 사주 전체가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를 놓고 그건 판단해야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만 놓고 봤을 때 일간이 왕하니까 경금을 쓸 수도 있지만 왕화도 병화를 또 쓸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월간에는 이렇게 계수가 있습니다. 일단 경금을 써야 되는데, 만약에 경금을 써야 되는데 수가 투출하는 것은 절대 좋지 못한 것이다. 왜냐? 경금으로서 갑목을 어, 작벌해야 되는데 수가 있으면 금생수, 수생목해서 금의 목을 작벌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금이 갑목을 생하는 그런 역할을 해버리기 때문에 천간으로 임계수가 투출을 한다라고 하면 경금 쓰는 것은 불리하다. 오히려 수로서 목을 생주해주고 왕한 목을 갖다가 병화로서 다시 발산시켜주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지를 보게 되면 이렇게 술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천, 천간에 있는 글자는 지지로 반드시 뿌리가 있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삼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묘수를 합하죠. 합한다고 해서 화가 겁나게 왕해지냐, 그 정도는 아닌데, 일단 갑목이 묘월에 태어나서 인목까지 봐서 갑목 자체가 왕한데, 이 술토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어, 지지의 토 중에서 건토잖아요. 마른 마른 땅이죠. 마른 땅. 수가 천간에 있는 계수 임수가 뿌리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 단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만약에 갑술이 아니라 갑진이었더라고 하면 목은 더 왕해집니다. 왜냐하면 묘월에 인묘진 방합을 형성해서 목이 더 왕해지지만 임수 계수가 진에도 통근할 수 있기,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그렇게 약하진 않죠. 근데 이것이 오늘은 갑진이 아니라 갑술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주가 봄에 건조해진 거예요. 춘한이라고 하죠. 춘한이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봄에 가뭄이 든 거하고 같다. 천간에 임, 봄에 가뭄이 들었는데 임계수가 천간에 있다라고 하는 뜻은, 뜻은 하늘에서 구름이 껴 있는데 비는 아직 안 내리는 거예요. 어, 저, 저, 저 구름에서 비가 좀, 어, 떨어져 줘서 대지라든가 산을 촉촉하게 적셔줘야지만 갑목이 성장을 할 것인데, 이렇게 되면은 비, 하늘에 구름은 껴 있는데, 먹구름은 껴 있는데 비가 오지 않는 그런 형국이다. 봄에 가뭄이 들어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생시에서는 어떤 글자가 오는 것이 좋을까요? 여러분들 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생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어, 갑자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시 갑자시가 어, 제일 먼저 오죠. 갑자시가 되면은 이거는 뭐냐면 이제 아까 삼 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임계수가 뿌리가 없었던 것이 좀 문제라고 했는데, 갑자시 자시를 보게 되면 어, 계수 임수가 뿌리를 얻게 되죠. 그러면 봄에 비는 내린다라고 하는데, 반대로 이렇게 되면 화가 좀 부족한 것이 좀 단점이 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병화라든가 정화가 천간으로 한 점이라도 투출됐다라고 하면 이건 뭐 금수운으로 가도 나쁘지 않은데, 이 화라고 하는 것은 천간에 투출되지 않았고요. 임계수가 뿌리가 있으니까 비가 우중충 이렇게 오는 그런 형국에 인중병화가 있긴 하지만은 좀 화가 약하다. 선생님 묘술합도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묘술합은 그냥 이런, 이런 거예요. 어, 다 꺼져가는 어, 저기 불씨에다가 그냥, 어, 나뭇가지 몇 개 이 정도 넣는 개념이지, 저것이 충분하게, 어, 따뜻하게 할 수, 해줄 수 있는 것이 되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오히려 인중병화를 쓰는 것이 더욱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을해시가 돼도 마찬가지죠. 해수가 있기 때문에 임수계수가 뿌리를 얻었죠. 을목이 투출되어 있으면 좋을까요? 이거 등락예갑 이렇게 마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등락예갑은 일간이 을목이었을 때 갑목 보면 등락예갑이 되는 것이고, 일간이 갑목일 때 을목 보면 등락예갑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걸 혼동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이렇게 일간이 갑목인데 을목 투출하면 갑목 입장에서는 오히려 을목 때문에 손해를 보는 개념이 되겠고요. 역시나 이것도 화가 부족한 그런 사주 국세가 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병인시 이렇게 되게 되면 어, 이거는 묘술합도 되고 지지 완전히 어, 목이 많은 상태에서 병화 투출되어 있죠. 임수계수가 이 경우에는 갑자시 을해시에 비해서 이거는 임수계수가 뿌리가 없습니다. 이거는 아까 말했던 춘한이죠. 춘한 가뭄 등과 똑같습니다. 이거는 목화운 가게 되면 갑목이 말라 죽습니다. 이거는 바로 금수운으로 행해서 저 수가 살아나야지만은 갑목이 생기를 얻을 수가 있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봄인데 한 달 동안 비가 안 온 거하고 똑같다. 아, 안 왔는데 임계수가 청, 천간에 있는 것은 아, 비가 올 듯, 올 듯한데 비가 안, 안 오는 것 같죠. 농사짓는 농부 입장에서는 미칩니다. 저거 빨리 파종해야 되는데 물이 없어서 논밭이 딱딱딱 갈라져 있는 상태에서 저 비가 사, 아, 먹구름이 사람 약 올리는 거예요. 비, 비를 내릴 듯 말 듯 내릴 듯 말 듯 이런 상황이죠. 이것이 이제 금수운으로 가게 되면 비가 오는 것이고요. 목화운으로 가게 되면 비는 오지 않고 나무는 말라 죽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묘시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병신의 진화 정묘시는 이것도 반드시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필요한 사주국세가 되겠고요. 기사시 마찬가지죠. 저 임계수가 뿌리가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이것도 임계수가 뿌리가 없기 때문에 금수운으로 가야 된다. 경오시가 이제 가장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이렇게 되면은 인오술, 요거는 화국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인오술 화국이죠. 그러면 뜨겁다라고 하는 겁니다. 봄에 뜨거 화국을 형성했자 뭐 온도가 사십 도까지 올라가겠냐고요. 하지만 봄에 이상기후라고 보죠. 봄에 날씨가 대체적으로 지금이 뭐 올라와봤자 한 십오 도 정도 올라가는데 이 정도 되면 한 이십오 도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수기가 없죠. 수, 금도 뿌리가 약하죠. 술중신금의 뿌리 두는데 거의 없다라고 봐도 되고요. 오술 화국하게 되면 이 경금이 어, 경금을 쓰기가 어렵죠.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경금으로서 갑목을 작벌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화국이 형성돼서 봄에 나무가 가뭄이 들어서 성장을 못하는 그러한 단계이기 때문에 금으로서 수를 생해주는 그런 역할인데, 이거는 쉽게 말하면 뭐냐면은 억지로 억지로 물을 갖다 끌어다 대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운은 어디로 가야 된다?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반대로 이제 임신시 같은 경우는 반드시 어디로 가야 된다? 목화운으로 가는 것이 필요하다. 이거는 신금이, 신금의 임계수가 다 뿌리를 뒀으면 이거는 오히려 비가 너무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봄에 계속 우중충하게 비 많이 오게 되면 어, 피었던 꽃도 피었던 새싹도 물러 터지게 되죠. 이런 경우는 목화운으로 간다. 계유시 목화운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생시에 따라서 어, 목화운이 좋을 수도 있고 어, 생시에 따라서 금수운이 좋을 수 있다. 목화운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 아들에 이롭고 금수운이 이롭, 어, 좋다라고 하면 딸에 이롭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